노점상을 시작해 새 출발을 하고 싶다는 사연으로 모두에게 희망과 용기를 안겨준 윤금숙 씨.
사람마다 그 간절한 마음이 틀리잖아요. 근데 저는 정말 간절했어요. 울으러 간 것도 아니었었어요. 근데 그냥 그렇게 눈물부터 나왔었는데 정말 그 절실할 때 그 도움은 받아본 사람만이 아는 것 같아요. 왜냐면 그 십만 원 갖고 장사를 시작했고요. 그 다음에 돈을 갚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남아있는 걸로 계속 장사를 하고 제가 어쨌든 수입을 벌 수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엄청 크죠. 엄청 크죠. 힘을 내고 가다가도 또 힘들 수 있어요. 그래도 또 힘내서 <laughs> 울 때 울더라도. 요즘에 제 심정이 그래요. 야, 나는 눈 오는 날도 겪었고 태풍도 겪었고 요즘은 저는 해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진짜 열심히 살려고요.
우리는 당신에게서 희망을 배웁니다. 항상 용기 잃지 마세요.